안녕. 우린 지금 싱싱이 타러 월드컵 공원에 나왔어.
뭐 먹고 있어?
뭐지? 오뎅.
오뎅 먹기 전에 뭐 샀더라?
별사탕. 여기지롱. 맛있어.
아우, 뜨거운데도 잘 먹네.
맛있어.
안 뜨거워? 식혔어?
응.
오랜만에 월드컵공원 오니까 좋다. 아, 그건 먹지 말고 다 여기 새거 많으니까 그건 먹지 말고. 다 먹었네, 어묵을.
응.
아, 또 먹고 싶.
또 막,
다음에 또 오자.
또 가면 안 돼?
저기 가서 밥 먹어야지. 너무 많이 먹었어. 맛있지?
응. 어차피 물 먹으면 되니까 이 물.
어, 그럼 되지. 응.
같이 먹는 거야. 아빠만 먹지 마.
<laughs> 알았어. 다음에는 다한이 거 하나, 아빠 거 하나 이렇게 사면 되겠다. 다한이 이렇게 잘 먹을 줄 몰랐네.
안녕.
이거 먹고 어디 갈 거야?
미끄럼틀 타러?
<laughs> 그래, 미끄럼틀 타러 가자.
아니야.
그러면
미끄럼틀 타러 놀이터를 갈 거지?
뭐 타고 갈 거야?
싱싱이 타고?
좋았어. 추워서 조끼도 입었지?
아빠 좀 봐.
응, 아빠 보고 있어. <laughs> 그렇게 손으로 아빠를 잡아당겨? 다 먹었어? 이제 갈까?
나도.
응. 숟가락으로 떠먹으면 딱 좋겠다, 지금. 안 뜨거워, 지금.
응.
별사탕 가격이 올랐어. 3,000원으로 올랐어. 2,500원이었는데. 그만큼 다한이가 많이 컸다는 얘기지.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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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뭐너라. 내 카드 뭐 찾았어.
네. 오늘 어린이집에서 간식 뭐 나왔다 그랬지?
어린이집에서 오늘 내가 제일 좋아하는 꿀고구마 나왔어.
<laughs> 다행이다. 아침 간식으로 나왔어?
아니,
아, 다행.
오후 간식.
왜 오후 간식으로 나와서 다행이지?
아침에 늦게 가가지고 아침 간식 못 먹었어.
<laughs> 뭐 하다 늦게 갔지 우리?
시리얼 먹다가
시리얼 먹다가.
아빠가 말해봐.
아빠가 말해봐.
응.
아침에 다은이 비행기 칠하고 시리얼 먹고 그렇게 하느라 늦었지. 그래서 아침 간식 못 먹었지. 어이구, 다 먹었다.
아직 다 안 먹었어.
아직도 다 안 먹었어. 잘했어. <laughs> 자, 이제 안녕. 오뎅 잘 먹었습니다.
안녕. 오뎅 잘 먹었습니다. 우린 지금 밖에 나왔습니다. 별사탕을 먹고 있습니다.
맛있어? 아빠도 하나 주고 말이야. 아빠 왜 준 거야?
그냥 단짝 친구라서. 단짝 친구라서.
<laughs> 단짝 친구라서 툭 치고 줬어?
왜 깨지는 소리 나.
이빨이 깨지겠어.
응. 잡았다.
떨어질 뻔했어.
아, 아우.
그렇게 됐어.
응?
아.
이게 별사탕이야?
아빠도 해야지.
아. <laughs>
<laughs> 아빠 아.
응? 하나만 더 먹고 끝이다.
응. 다한이도 하나 먹고 끝이야.
싫어.
아, 그런 게 어딨어.
왜냐고? 아빠 게 아니니까. 이건 누구 거야?
이거 다한이 건데 누가 사줬어?
<laughs> 아빠.
그치. 다한이 건데 아빠가 사줬지.
응.
그럼 누구 거야?
내 거.
<laughs> 그건 그렇지. <laughs> 그 아빠랑 나눠 먹어야 돼? 안 나눠 먹어야 돼?
나는 먹어야 되는데 아빠는 벌써 3개나 먹었잖아.
<laughs> 그걸 다 세고 있었어?
응.
<laughs> 아니 이렇게 많은데 3개밖에 안 주는 거야?
그럼 사진 못 찍게 하자.
<laughs> 아니 그런 게 어딨어. 그럼 아빠 이거 줘. 아빠 아저씨한테 다시 갖다 줄게.
그럼 아빠가 눈에 던져버릴 거야.
아, 그리고 우리 나쁜 말 하지 말자. 속상한 말 하지 말자.
그래?
서로 이쁜 말만 하자. 아빠 이제 그만 먹어. 다한이 먹어. 아빠 3개면 충분해.
도착 지점이다. 도착 지점.
도착 지점.
빨간색.
그러네. 빨간색은 현위치. 지금 빨간색은 현위치를 나타내는 거야.
우리나라가 다 보여주는 거야?
아, 우리나라가 아니고 여기 공원. 공원을 보여주는 거야. 빨간색이 우리가 지금 있는 위치입니다.
위에도 물기가 있어!
그래? 그거 조금 장갑으로 조금 닦아.
안 돼!
아빠 닦아줘?
너무 많아!
그럼 거기 밟고 넘어와서 그 다음부터 타.
아, 그건 못해!
그럼 어떡해?
아니, 못할 것 같아.
그래, 그럼 다음에 타자.
내려갈게.
어.
꼬불꼬불했는데 깨끗해.
그러면 꼬불꼬불 여기 밑에 닦아줄게. 다한이 타고 내려와.
어?
어.
꼬불, 꼬불, 꼬불.
기다려.
어?
에이.
됐어?
잠깐만.
어? 아.
됐어. 이제 타도 돼. 깨끗해졌어.
떼굴떼굴떼굴. <laughs> 깨끗해졌지? 어때?
재밌어.
재밌어? 또 한 번 더 타. 다 탄 거야?
여기. 이거 봐봐.
많이도 먹었네.
아빠랑 같이 먹어서 그래.
뭐 아빠 뭐 몇 개 안 먹었잖아. 아빠 3개밖에 안 먹었는데.
4개밖에 안 먹었어.
네, 3개밖에 안 먹었어.
아. 문을 열어. 내 카드.